아이패드를 활용해서 수업을 해보고 싶다고요. 파이널컷프로 템플릿도 직접 만들어 보고 싶다고요. 그렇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빠르크입니다. 자, 오늘 영상 앞에서 설명을 해드렸던 것처럼 이 아이패드를 활용을 해서 수업을 하고 그리고 또 파이널컷프로 템플릿을 만드는 선생님들, 네, 바로 ADE 선생님들인데요. 이 ADE 선생님들의 수업 사례를 이제 살펴볼 수 있는 Festival of Learning이 다음 주 십일 일부터 그리고 십육 일까지 온라인을 통해서 누구나 무료로 어, 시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에프오엘이라고 하는 이 Festival of Learning은 정말 전 세계적인 어, 수업 나눔 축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. 특별히 한국의 ADE 선생님들의 수업 사례를 여러분들이 직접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. 에이디이가 무엇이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이 에이디이는 애플에서 이 에이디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좀 우수 교육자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전 세계 교육자들 커뮤니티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. 특별히 한국에도 이 ADE 선생님들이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신데요. 이 ADE 선생님들이 이제 모여서 이제 Festival of Learning 한국 행사를 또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저는 칠월 십오일 목요일 오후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이제 파이널 컷 프로와 모션 파이브를 이용해서 템플릿을 만드는 방법을 라이브 세션으로 이제 진행을 합니다. 영상에 넣어드린 링크 주소를 따라서 오시면 다른 분들의 세션 네, 확인을 해볼 수 있는데요. 아이패드를 활용을 해서 수업을 하는 사례뿐만 아니라 뭐 인공지능도 있고 코딩도 있고 그리고 아이패드를 활용을 하는 유용한 팁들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. 제가 하는 세션 같은 경우에는 파이널 컷 프로에서 만든 템플릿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를 설명을 드릴 텐데요. 내가 예전에 만들었던 템플릿 중에 로딩 바 템플릿이 있습니다. 이 템플릿을 음, 제가 이렇게 체크박스를 이용해서 뭐 텍스트를 표시했다가 숨길 수도 있고 슬라이더를 이용해서 이렇게 숫자를 나타낼 수도 있죠. 그리고 여기에 어떤 키프레임 애니메이션을 넣게 되면 파이널 컷 프로에서 모션을 이렇게 연출을 할 수 있는 템플릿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팝업을 이용해서 색깔도 이렇게 구성을 해서 좀 더 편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. 어, 템플릿을 만드는 방법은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그 중에서 핵심적인 방법들이 있습니다. 특히 이런 위젯들을 뭐 팝업이나 체크박스나 슬라이더와 같은 위젯을 활용을 하게 되면 좀 더 파워풀한 템플릿을 만들어 볼 수 있는데요. 그래서 Festival of Learning이 진행되는 다음 주부터는 대표적인 주소, 줌 링크도 있고 유튜브 링크도 있는데요. 편한 플랫폼으로 접속을 하셔서 이제 그 시간에 맞는 세션을 시청을 하시면 됩니다. 여기에 어떤 사전 등록이나 뭐 참가비는 없고요. 누구나 시간이 맞는 분들이라면 들어와서 듣고 또 질문도 남기고 또 해볼 수 있습니다. 어, 저와 함께 그 세션을 같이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세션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의 세션도 함께 들어본다면 어, 여러분들에게도 굉장히 또 유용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. 어, 저의 세션 목요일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삼십 분 기억해 주시고 그날 또 참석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